새벽 3시에 깬다고요? 그건 그냥 늙은 게 아닙니다. 위험 신호입니다. 새벽 4시 이전에 눈 뜨는 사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3가지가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잠은 더 멀어지고 건강도 무너집니다. 저도 그랬어요. 매일 새벽 3시에 깨서 화장실 갔다 오면 도무지 다시 잠이 안 오는 겁니다. 머릿속은 걱정투성이. 결국 아침까지 뒤척이다가 하루 종일 피곤하고 지쳐서 사는 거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밤 보내고 계신가요? 한밤중에 깨서 다시 잠들기 힘드신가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40%가 이런 수면 문제로 고생한다고 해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지금 새벽에 깨도 5분 안에 다시 꿀잠 자는 사람이 됐어요. 비결은 아주 단순합니다. 오늘 새벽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3가지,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행동 5가지를 전부 알려드릴게요. 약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어요. 잠 못 자서 힘들었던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기 좋아요와 구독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저랑 함께 꿀잠 잡니다. 그리고 주변에 저처럼 새벽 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밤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새벽에 잠 깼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행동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장실 갈 때 불을 밝게 켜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화장실을 가기 불안하니 불을 켜는 건 당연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강한 빛이 새벽에 분비되어야 할 수면 호르몬을 싹 멈추게 만듭니다. 밝은 불빛은 우리 눈을 통해 뇌에 들어가 이제 아침이야 라는 착각을 일으키고, 그러면 뇌는 더 이상 잠들 준비를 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다시 누워도 잠은 도망가고 정신은 말똥말똥 깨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인천에 사는 이상호 어르신도 매일 밤 두세 번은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번 일어나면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고, 이유를 몰라 의사와 상담했더니 의외로 그 원인이 화장실 불빛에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뒤로는 욕실 안에 조그마한 수면등을 달고 형광등 대신 간접 조명을 사용하면서 다시 조금씩 숙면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조명이 그렇게 큰 영향을 주느냐고 반문할 수 있지만, 뇌는 자그마한 빛에도 아주 민감하고 특히 밤이나 새벽에는 푸른 계열의 빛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 분비를 멈추게 만듭니다.
침실뿐 아니라 화장실, 복도 조명까지 밝게 켜면 몸은 완전히 각성 상태로 돌아섭니다. 그래서 밤에 눈을 떴을 때는 미리 은은한 조명을 준비해 두거나 센서 등이나 수면 등처럼 눈에 자극을 주지 않는 빛만 사용해야 해요. 눈이 아니라 발바닥으로 기억할 수 있게 통로를 단순하게 만들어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화장실 불? 그거 켜는 순간 다시 잠은 포기하세요. 두 번째는 불 꺼진 방 안에서 계속 눈을 감고 억지로 잠을 청하려는 것입니다. 잠 안 온다고 계속 누워있죠? 그게 불면증이 시작되는 지름길입니다. 자리에 누워 눈은 감고 있지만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바쁘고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내일 해야 할 일까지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지요. 그러다 보면 침대는 더 이상 편히 쉬는 곳이 아니라 생각이 넘치는 공간이 되어버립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침대에 누우면 긴장이 되거나 두근거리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이 깬 뒤 20분 정도가 지나도 다시 잠이 들 기미가 없으면 과감히 자리를 벗어나는 게 낫다. 억지로 눈을 감고 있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몸을 천천히 움직이며 다시 잠들 준비를 해보세요. 조용한 음악을 틀거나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세 번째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새벽에 물을 마시지 않고 참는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어르신들이 잠에서 깨면 물을 안 마시고 목이 마르지만 참아요. 이유는 소변 때문에 또 깰까 봐서입니다. 하지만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고 혈액은 조금씩 끈적해지는데, 이럴 때 따뜻한 물 한 잔은 위장을 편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다시 편안한 상태로 돌아가게 해줍니다. 이 물 한 잔은 단순한 수분 보충 그 이상입니다. 물을 안 마시고 버티는 게 오히려 건강을 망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새벽 시간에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진 노인들의 수면 회복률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침대 옆에 보온병을 준비해 두면 이 습관을 쉽게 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화장실에 갔다 오면 잠이 확 달아나거나 밤새 이불 속에서 뒤척이거나 목이 말라도 물을 참았던 경험 말이에요. 이제 이 세 가지 행동을 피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지금까지 새벽에 잠 깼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꼭 해야 할 행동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계속 시청해 주세요. 주변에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하지 말아야 할 행동만 피해도 잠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새벽에 잠 깼을 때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행동을 피하는 것만큼 해야 할 좋은 습관을 아는 것이 숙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행동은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이건 앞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세 번째와도 연결되는 이야기로, 많은 어르신들이 물 마시면 또 화장실 가야 하니까 하고 참지만, 오히려 따뜻한 물은 몸을 이완시키고 다시 잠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강원도에 사는 정미순 할머니는 올해 77세입니다. 몇 년 전부터 밤이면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었고, 한번 깨어나면 도무지 다시 잠을 못 잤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영상을 보고 보온병을 침대 옆에 두기 시작했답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어느 날부터 따뜻한 물을 마시고 다시 누우면 몸이 나른하게 이완되는 느낌이 들더니 잠도 조금씩 더 빨리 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은 차가우면 오히려 몸을 깨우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 중요합니다. 미리 밤에 보온병에 물을 준비해 두면 간편해요. 마실 땐 벌컥벌컥 마시기보단 천천히 한 모금씩 마음을 가라앉히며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입안의 온기를 느끼고 목을 지나 배로 내려가는 따뜻함을 의식하면서 마셔보세요. 이 단순한 동작 하나만으로도 뇌는 안심해도 된다는 신호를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행동은 걷기 명상입니다. 한밤중에 걷기라니 무슨 운동하라는 말인가 싶기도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걷기 명상은 조용한 실내에서 아주 천천히 마치 구름 위를 걷듯 걷는 것을 뜻합니다. 방 안에서 몇 발자국만 움직여도 충분합니다. 침대 옆 바닥에 발을 살짝 내려놓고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감촉을 느끼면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발가락, 발꿈치, 무릎, 엉덩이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아주 느리게 걸어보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움직임 같지만 뇌과학적으로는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걷는 동안 우리 뇌는 쓸데없는 걱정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뇌파가 안정되며 긴장이 풀립니다. 실제로 부산의 한 노인 요양센터에서는 새벽에 자주 깨는 어르신들에게 이 걷기 명상을 권했는데 두 달 뒤 불면 호소 비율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잠이 안 올 때 억지로 누워 있기보다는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다시 잠들 수 있게 돕습니다. 세 번째로 좋은 습관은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새벽이라는 시간은 주변이 고요하다 보니 혼자 있는 느낌이 더 크게 다가오고, 이럴 때 자칫하면 걱정이나 불안이 밀려오기 쉽지요. 그런데 뇌는 한번 어떤 감정에 빠지면 그 흐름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예 의도적으로 따뜻한 감정을 떠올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처음 할머니라고 불렀던 순간, 예전에 가족과 함께 갔던 여행지의 풍경, 돌아가신 배우자와 함께 나눴던 조용한 밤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기억을 꺼내놓고 하나하나 떠올리다 보면 몸도 마음도 서서히 이완됩니다. 미국 수면협회에서도 불면증이 있는 노인들에게 행복한 기억을 재생하는 습관이 수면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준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머리맡에 옛 사진 몇 장을 놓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사진을 바라보며 잠시 웃고 마음속으로 고맙다고 말해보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밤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릴 것은 호흡 명상입니다. 겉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듯 보이지만 제대로 된 숨은 우리 몸의 균형을 바로 잡아줍니다. 새벽에 깨고 나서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갑자기 불안한 감정이 밀려오는 분들께 특히 권해드리고 싶어요. 호흡 명상은 아주 간단합니다. 눈을 감고 편한 자세로 앉거나 누운 다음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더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마치 바람 빠지는 풍선처럼 부드럽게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해보세요. 한 번 숨을 쉴 때마다 숫자를 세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시. 이런 호흡을 5번, 10번 반복하면 몸의 긴장이 조금씩 풀리고 잠들기 좋은 상태로 천천히 돌아갑니다. 전라남도의 한 어르신은 이 방법을 2주일 실천하고 나서 요즘은 새벽에 깨도 마음이 조급하지 않다. 숨만 고르고 있으면 스르르 다시 잠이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고르는 일, 이것만 잘해도 새벽에 긴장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권해드릴 행동은 감사하는 마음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이건 아주 단순하지만 효과는 큽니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오늘도 이렇게 누울 수 있어 감사하다. 소리가 들리고 숨을 쉴 수 있어 고맙다. 자식들이 오늘 하루 잘 지낸 것도 감사한 일이지 하고 조용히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뇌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합니다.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감사일기를 꾸준히 쓰는 사람들의 수면질이 높고 이완 속도도 빠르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오늘의 감사한 일 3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은 것, 옆집 사람과 인사를 나눈 것, 무릎이 예전보다 덜 아픈 것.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작고 소박한 감사는 밤을 평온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5가지 좋은 습관. 첫째, 따뜻한 물 한 잔. 둘째, 천천히 걷기. 셋째, 행복한 기억 떠올리기. 넷째, 호흡 명상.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 이 5가지는 거창한 준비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오직 마음가짐 하나만 있으면 되니 꾸준히 반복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워도 어느 순간부터 잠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새벽에 깨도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이 방법들을 하나씩 시도해 보시고 효과가 있는 것을 찾아 매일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이 모든 좋은 습관을 더 잘 실천하려면 좋은 수면 루틴 만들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며 새벽에 깼을 때도 정해진 순서대로 행동하는 것이지요. 마치 몸이 익숙한 습관을 기억하듯이 루틴은 우리 몸을 훈련시켜줍니다. 침대에 누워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 나를 말해보세요. 하루하루 이 루틴이 쌓이면 새벽의 불안이 아니라 평온이 찾아옵니다. 잠깐 눈을 떴을 때 아이고 또 잠을 설쳐내야 하나 한숨 대신 그래, 지금 이 시간도 나에게 주어진 선물이구나 속으로 말해보세요. 우리의 몸은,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반응이 달라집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황명자 할머니도 이러한 습관을 만들어 가면서 수면의 질이 확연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예전엔 새벽에 깨면 온갖 걱정이 몰려와 불안하고 답답했지만 지금은 루틴을 따라 행동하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잠들게 되었다고 해요. 수면 루틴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낮 시간의 생활 습관입니다. 밤에 잘 자기 위해서는 낮 시간도 현명하게 보내야 해요. 첫 번째는 충분한 햇빛을 받는 것입니다. 사실 수면의 질은 아침에 눈을 뜬 순간부터 결정됩니다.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속에 생체 시계가 맞춰지고 밤에 잠드는데 필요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분비됩니다. 충북대학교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최소 30분 정도 햇빛을 받으면 노인의 수면 장애가 크게 개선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렵다면 간단한 아침 산책이나 창가에 앉아 바깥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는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수면 질을 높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적당한 운동입니다. 그러나 너무 늦은 저녁에 운동하면 오히려 몸이 각성돼 잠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걷기 운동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 몸의 신경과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어 밤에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저녁 식사를 너무 늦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식사를 하고 나면 음식을 소화하는데 힘을 씁니다. 그런데 늦은 저녁에 과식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고 몸이 불편해져서 잠을 방해합니다. 미국 수면협회의 연구에서도 자기 전 2시간 이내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가능하면 잠들기 최소 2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숙면에 좋습니다.
이제 실천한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79세인 박영자 할머니는 몇 년 전까지 새벽마다 깨어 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낮 동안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면서부터 수면 상태가 점점 개선되었어요. 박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햇빛을 받으며 간단한 체조를 했습니다. 오후 2시 이후로는 커피를 마시지 않았고 낮잠은 오후 1시에 20분만 짧게 잤으며 저녁은 6시쯤 가볍게 먹고 잠들기 전에는 절대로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낮 시간 생활 습관을 조정하자 밤에는 침대에 눕기만 해도 금방 잠이 들었고 새벽에 잠에서 깨는 빈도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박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새벽에 깨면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다시 잘 잠들 수 있어서 마음이 훨씬 편해요. 다음으로는 수면 공간을 정돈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노인의 수면 장애를 이야기할 때 의외로 놓치는 것이 잠자는 공간이에요. 침실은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이어야 합니다. 어두운 방에서 자는 것이 좋지만 새벽에 깨어 화장실을 가야 할 때 어두워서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침대 옆에 작은 간접 조명을 설치하거나 발에 걸리는 물건들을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과 화장실까지의 이동 경로에는 작은 센서 등이나 은은한 수면 등을 설치하면 한밤중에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도 너무 푹신하거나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적당히 허리를 받쳐주는 것이 좋아요. 특히 관절이나 허리가 불편한 어르신들은 매트리스의 단단한 정도가 숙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침실의 온도와 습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운 방에서는 깊은 잠을 자기 어렵고 수면 전문가들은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2도 정도로 유지하는 게 가장 좋다고 권장합니다. 습도는 약 50% 전후가 적당한데 습도가 너무 낮으면 코나 입이 건조해져 자주 깰 수 있고 너무 높으면 답답함을 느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새벽 때문에 고생하는 어르신들이 실천하면 좋을 생활 습관과 환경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새벽에 깨는 것이 그 자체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잘못된 행동을 하거나 환경이 갖추어지지 않아 숙면이 방해받는 것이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새벽에 잠이 깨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몸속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줄어들어 잠이 얕아지고 새벽 시간대에 눈이 떠지는 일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니 새벽에 잠 깼다고 왜 나만 이럴까 하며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시간에 오히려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잠이 깨는 것도 내 몸이 건강하다는 증거고 지금 이 시간은 온전히 나를 위한 특별한 시간이야. 이 고요한 시간은 하루 중 가장 귀한 선물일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올해 76세의 최영숙 할머니는 새벽 문제로 오랫동안 고생했고 마음이 불안했는데 우연히 복지관에서 진행한 새벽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한 뒤로는 마음가짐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최할머니는 새벽에 깨어나는 건 내 몸이 건강하다는 증거이며 오히려 감사할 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최할머니는 새벽에 깨어나면 조용히 침대 옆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기 시작했어요. 최할머니가 매일 새벽 반복한 문장은 이랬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나를 위한 특별한 선물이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눈을 떴으니 고맙다. 이 작은 변화 덕분에 최할머니는 새벽에 깨는 일이 더 이상 괴롭지 않았고 오히려 하루 중 가장 소중하고 평온한 시간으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최할머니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새벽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 하나만 바꿔도 삶이 달라집니다. 새벽에 깬다고 짜증을 내거나 불안해하는 대신 그 시간을 나만의 휴식과 감사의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을 하나하나 실천하다 보면 새벽에 깨는 시간이 더 이상 힘든 시간이 아니라 하루 중 가장 특별하고 따뜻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작은 습관들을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밤과 아침과 하루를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이 영상을 시청해 보시고 서로 의견을 나눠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유용한 건강정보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건강하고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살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왼쪽과 오른쪽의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면 노년에 필요한 건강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